책 돈의속성 저자 김승호 스노우폭스 회장. 만약 삼성전자 주식을 아직도 가지고 있었더라면. 투자자들이 흔히 하는 한탄이 있습니다. 그때 그 주식을 팔지 않고 그냥 가지고 있었더라면 지금 떼부자일 것이라며 아쉬워합니다. 당시에는 주식이 두 배나 올라서 횡재를 했다고 팔았지만 그 후에 더 올라가는 주식을 내가 판 가격보다 차마 비싸게 살 수 없어 포기하고 만 것이죠. 삼성전자는 이천이십 년 일월경 육만 원대에 접근한 적이 있습니다. 삼성전자 상장 직후인 천구백칠십오 년 유월 십이일 기준 오십육 원이었던 것과 비교하면 천육십삼 배 오른 것입니다. 당시 은마아파트 분양대금을 치를 돈 이천사백만 원으로 삼성전자를 샀다면 지금 백구십이억 구천칠백삼십구만 원으로 불었을 거란 계산이 나옵니다. 여기에 배당액 재투자를 포함하면 이백억 원이 훌쩍 넘었을 것이죠. 현재 은마아파트 시세가 이십억 원이 넘어가니 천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나는 셈입니다. 하지만 천구백칠십오 년도에 삼성전자 주식을 가지고 아직도 팔지 않은 사람은 이건희 회장과 그 가족을 제외하면 단 한 명도 없을 것입니다. 주인의 마음으로 기다린 사람이 흔치 않기 때문이죠. 나는 주식을 오래 갖고 있는 것이 좋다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오래 갖고 있을 만한 주식을 오래 가지고 있는 것은 훌륭한 투자라 생각합니다. 떨어지는 칼을 잡을 수 있는 사람. 떨어지는 칼을 잡기 위해서는 회사의 가격이 아닌 가치를 알고 있어야 합니다. 시장의 변동성이 그 가치 이하로 내려가면 분할 매수에 들어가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투자 원칙이 있어야 하고 투자 원칙은 이 회사의 본질 가치를 알고 있을 때 실행 가능합니다. 투자 격언이라며 떨어지는 칼을 잡지 마라 라는 말과 물타기를 절대 금하고 손절하는 것을 투자 지침으로 삼아라 라는 말을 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러나 이 교훈은 기술적 투자 혹은 모멘트 투자를 하는 사람들 이야기입니다. 가치 투자를 지향하는 사람들은 칼이 떨어질 때가 사야 할 때이죠. 단지 그런 상황이 실제로 발생했을 때 떨어지는 칼을 잡는 일은 상당히 공포스럽습니다. 하지만 떨어지는 칼을 잡을 때 가죽 장갑을 끼고 있으면 어떨까요? 여기서 가죽 장갑의 한쪽은 분할 매수고 다른 한쪽은 회사의 본질 가치에 대한 확신입니다. 주식 가격이 하락할 때 공포를 느끼지 않는 투자자는 없습니다. 투자는 시장과의 싸움이 아니라 자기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그나마 공포를 덜 느끼기 위해 분할 매수를 하고 미수를 쓰지 않고 적정 가치 이하에서 구매를 마쳤다면 경제방송 티비와 모니터에서 벗어날 수 있어야 합니다.
나는 나이 서른 무렵에 당시 미국에 막 보급되기 시작한 차트 분석 트레이닝 기법을 배워 처음 주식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이때의 실수로 전 재산을 날렸고 그 후 이십여 년 넘게 주식시장을 가까이 하지 못했습니다. 투자가 아니라 투기이자 도박이었죠. 투자를 잘못 배우는 바람에 수년 동안 모아온 재산을 날리고 빚을 지고 이후 아까운 이십 년을 투자도 못하고 허비한 것입니다. 내가 청년으로 다시 돌아가 부자가 되려 한다면, 우리 부모 세대에는 저축이 가장 좋은 투자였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저축을 통해 부자가 되는 것은 더 이상 불가능합니다. 내가 만약 지금 스물다섯 살 직장인 청년이고 지금의 내 모든 경험과 지식을 이용할 수 있다고 가정하면 매달 급여에서 오십만 원 정도의 돈을 빼서 한국에서 제일 큰 회사의 주식을 사겠습니다. 가격이 오르내리는 것은 상관없습니다. 매달 같은 날 오십만 원씩 주식을 사 모을 것입니다. 가장 큰 회사라면 현재로는 삼성전자입니다. 그러나 삼성의 시가총액을 넘어가는 회사가 생긴다면 그 회사로 갈아타고 계속 같은 투자를 진행할 것입니다. 만약 십오 년 전인 이천오 년으로 돌아가 매달 오십만 원어치 삼성전자 주식을 샀더라면 지금의 총액은 약 오억 원 가치를 지닌 상태일 것입니다. 현재 오억 원 상당의 삼성 주식을 가지고 있다면 불과 몇 년 안에 십억 원이 될 가능성이 높고 더구나 배당도 나오기 때문에 더 이상 오십만 원을 매달 투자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것이 아직 젊은 나이에도 안정적인 직장 생활을 하면서 얼마든지 백만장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이죠. 하루라도 빨리 시작하면 됩니다. 공식에서 가장 중요한 변수가 투자 기간이기 때문입니다. 백만장자 되기가 생각보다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다시 반복해서 말하지만 부자는 천천히 되는 길이 가장 빠른 길입니다. 책 돈의속성, 저자 김승호 스노우폭스 회장. 돈의 다섯 가지 속성과 부자로 살고 싶은 사람에게 필요한 네 가지 능력에 대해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 책을 꼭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부유한 책방으로 입장하세요. 감사합니다.